연습을 했다고 했는데 <laughs> 조금 머쓱해지는 아, 김상윤 선수 너무 좋았어요.
자, 한번 플래시를 써서 오, 매우 맞췄어요.
이거 아, 잡았죠,
자, 잡을 수 있나요?
잡은 것 같아요.
잡았죠, 잡았죠.
잡았어요.
점은 그 옛날 티어가 증명을 합니다. 이거 너무 좋죠. 매혹 연계 좋고 하지만 bottom 듀오가 올라오니까 빼야겠다.
좋아하는데 아, bottom도 먼저 올라오죠.
풀 나왔죠. 이거 죽었죠.
자, 세라핀 속박 잘 들어왔지.
잡아야죠, 잡아야죠, 잡아야죠.
이러면 노틸러스가 허망하게 전사.
억지로 끌어다 쓰는 느낌이 좀 강하죠?
이게 지금 세주가 6이에요.
세주아니 궁극기?
세주가 6. 트런들은 4렙인데.
완벽합니다. 맞죠.
이게 여기서
이거 떼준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노틸보다 레벨이 낮아요.
아리가 달려듭니다. 이제 아리 궁 있어요. 이거 매혹 맞았죠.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진짜.
이러면 트런들이 전사하면은 이거는 지금 약코의정상화.
너무 아쉬워요. 아, 이게 진짜 제가 정글을 가서 그런지 최근에 정글 감수성이 좀 터지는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 100점.
이거 세트가 져요. 이거 무조건 져요, 세트가.
세트 죽었죠 이거는. 아,
져요.
땡겨 잇? 궁 없잖아 너.
모데 궁 없죠. 이거 궁 없죠.
궁 없잖아.
근데 팀원들이 없는데 세주 노틸만으로 되나요 이게?
자, 근데 돼지들끼리 잡을 수 있나요 저거? 아, 이제 아리가 오긴 하는데 노티 쪽 아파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저거 누구야?
오, 잘 피하긴 했어요.
잡았죠 그래도.
W 도나요?
모데카이저 패시브가 미쳤어요 그래도. 아, 오래 버텼습니다 진짜 이 정도면.
그래서 오상윤은 되지 않나.
그쵸.
이거 지금 노틸 궁 써! 궁 써! 이런 거거든요.
궁 썼죠.
그렇죠. 궁 쓰고 과연 난 살아갈 수 있는가? 궁 써, 궁 써 한 그거를
자, 노틸이 살아갈 수 있나요?
노틸이 플은 있어요.
자, 딸깍 썼는데 죽었어요. 노틸 이러면.
<laughs> 감당할 수 없었죠. <laughs> 너무 건방지게 쓰라고 유도한다.
자, 세트. 자, bottom 죽었고요.
아, 레넥톤 2대1을 이거 스킬 쿨 다음 쿨 돌면 이겨요.
하지만 레넥톤이 따냈어요. 이거 지죠? 잘못하면.
다음 쿨 돌면 이겨요. 괜찮지만 아, 과연 이게 저점을 저 티어의 저점을 쳤는지.
자, 이번에 모데가 궁이 없으니까 아, 아리 매혹 잘 맞췄죠. 세트한테. 세트 터지나요? 세트 터지나요?
아, 아리 매우 미쳤어요. 미쳤어요. 이거 피해야죠.
W.
하지만 피했고.
<clears throat> 다행히 살아갔는데.
네, 다 살아가는 것 같죠.
세라핀 맞죠?
와, 아리 Q.
궁이 없네.
아, 땡겨왔어요. 땡겨왔어요.
세주아니 죽나요?
세주아니.
사나요? 사네요.
자, 아리 매혹.
아리, 오, 아리 매혹, 아리 매혹.
오, 매혹 잘 맞췄어요. 매혹. 이야.
오.
와, 미쳤죠. 이게 김상윤 선수입니다, 여러분.
야, 고점이네요.
김상윤 선수는 잘해요. 아, 이래서 칭찬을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세트 W 다시. 야, 그래도 방금은 이상로 팀장이 보여줬습니다.
<laughs> 이래서 칭찬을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전 안지원 해설이 죽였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제가 죽였습니다.
뭔가 순식간이네요.
당신은 살인마예요. 살았나요? 응.
응.
할만해요. Q 있으면
아, 벨트가 있네요. 아, 뭐야 이거. 아, 조국진 선수. 자, 일단은
괜찮을 수 있거든요. 이거는 너무 성급했죠, 궁이. 이게
자, 세라핀 궁은 좀 많이 아쉬운데 아리가 매혹 잘 맞췄고요. 근데 세트 세트.
좋아요.
세트가 지금 잘 물었죠, 일단.
W. 아, 유나라 터졌어요. 그러면서 본인 빠지고, 야, 약코의 정상화가 저력을 보입니다. 와, 이거 또 땡겨왔어요.
상아, 나 봐줘.
세주고.
레넥톤 데리고 갔다.
네. 저 루나라.
최대한
루나라 다 맞췄는데.
나이스 루나.
나이스.
나 살았어.
나이스. 되나?
나이스.
전령.
천천히. 본대 봐, 본대 봐, 본대 봐.
응. 나 이거 살짝 빠졌어. 나는 살짝 빠졌어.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아이고.
씨발. 이런 빼야겠다.
야. 너무 내가 먼저 들어갔나?
말도 안 되는 무리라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게 Q를 맞았다고 해도 사실 저거는 의미가 없는 어, 땡겨왔어요? 아니, 조국진?
이 거의 뭐
봤을 때는 용 주는 거부터 시작해서 전령까지 줘서 일단
이거 3절까지 하는 건 좀 별로죠?
괜찮나요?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이
나쁘지 않아요. 자, 속박 안 걸렸고요. 자, 모데카이저 죽었죠.
버리는 게 맞죠? 네, 모데 버리는 게 내가 벌써 성장.
야, 이거 좋았죠. 이거 잘 물었죠? 그래도 페이더의 끊기 세라핀 궁은 좋아요.
예,
케이틀린 잡아야죠. 그래도 케이틀린 잡았죠. 케이틀린.
나이스. 와,
세트 데미장식 잡았죠. 둘 다 잡았죠. 일단
잡았고 이거 근데 죽었죠. 일단
W를 일단 잡아냈습니다.
나쁘지 않은 교환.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네.
자, 레넥톤 지금 트런들 지금
모데가 먼저 옵니다.
이거 일단 죽었죠.
죽어요. 트런들 그렇죠.
이거 W 강화 W 돌면 와, 이거는 너무 손해가 큰데요.
돌았나요? 안 돌았죠. 야, 상윤이의 눈물.
이게 심지어 아리 모데가 서로 없던 턴이에요.
그렇죠.
일단 늙고 힘듦을 죽었고 아리도 빼야죠 이거.
그렇죠. 일단은
나 텔 탔어 미드.
빨았는데.
레넥도 탔다. 나 내려갈게 걸어서.
이거. 아.
나 뒤로 걸어가는 중.
잡았어.
나이스.
네, 나이스 나이스 유나라 컷.
할만
쭉 가자, 쭉 가자, 쭉 가자.
네, 밀고 들어가. 상대 딜 없어. 상대 딜 없어. 천천히. 천천히.
레넥톤만 세요. 레넥톤만 세요.
죽었어. W 없나? 아리도 왔어요. 네.
네, 궁 데리고 가시고.
아리 궁 2개.
네.
오케이, 그만.
텔.
이거
저. 캐트 마무리는 해.
오케이.
내가 와줄게.
한대 뺐어, 한대 뺐어, 한대 뺐어.
나도 뺐어. 나도 한대 빼긴 했는데.
나가고. 좀 맞아.
빼.
나 달려갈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달려갈게.
응, 되면 콜해줘, 되면 콜해줘. 트런들부터 마무리하고.
야, 모대 뒤에, 모대 뒤에.
강번지 없어, 강번지 없어, 강번지 없어, 강번지 없어. 응. 마무리하고. 나이스, 신승영.
묶어줄게.
빼면 돼, 빼면 돼, 빼면 돼.
모대 궁 있어? 천천히.
굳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매우.
상황 좀, 상황 좀.
나 죽어. 난 죽어. 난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잘했. 나이스.
정배고 용.
보다 저 누적 손해가 꽤 큽니다.
자, 레넥 데려왔어요.
이거는 레넥톤이 버틸 수 있나요? 강화 W.
자, 일단 버틸 수 있고 나오게 되면은 모데카이저
잘했는데
bottom 타워를 밀었고.
팀이 아무도 없어요.
아, 땡겨잇.
상대는 그냥 우리
아, ER 콤보.
했어요. 잘 됐어요. 이거 아리아 맞출 거예요.
자, 아리는 잡았죠, 거의.
네, 아리 따라오긴 힘들고. 아, 이거
아리는 플을
아리 살았어요.
오, 아리
세라핀 궁은 좀 많이 아쉽고요. 세주가 죽긴 했어요, 근데.
하지만 저기 뭔가를 맞고 터졌고요.
강신인 레넥톤이 왔습니다.
이쁘게 들어가긴 했는데 이거
자, 근데 플래시 땡겨잇.
아, 이거
레넥 죽었죠, 이거.
이러면 아타칸까지 연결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거의 되죠. 세트 W 플래시.
와, 세요. 이거 아타칸으로 가나요? 네, 이러면 네, 모데 텔 바로 찍어줬고요.
자, 세라핀 위치가 좀 피했네요.
네, 모데 텔 바로 찍어줬고 싸움으로 봐도 나쁘지 않죠.
싸움으로 봐야죠.
상화팀은.
그렇죠. 이거 모대 위에
네, 상화팀 나쁘지 않죠.
자, 트런들
아냐 모르냐의 문제가 커요.
강신?
몰랐어요, 몰랐어요. 뒤늦게 봤어요.
일단 예, 유나라 풀 다
유나라는
자, 유나라는
빠졌죠.
죽었다 봐야죠. 죽었다 봐야죠.
이러면 레넥톤도 위험하죠. 아, 터졌. 야, 뭐야?
네, 이거는
저 16레벨 모데카이저.
이거 먼저 와서 이렇게 무는 건 좋긴 해요.
세라핀 궁극기는 좀 많이 아쉽지만 세트 궁이 잘 들어왔죠.
아, 궁 잘 들어갔-
아, 네.
세트 W에 미친 딜이 들어가면서
딜이 아쉽습니다.
그 이름은 이상록이죠.
이것 또한 약간 우리 손으로 끝내자가 돼버렸죠.
그쵸.
아쉽네요. 방금 캐틀한테
온다 온다 온다.
갔다. 버텨야 돼.
레네 포커싱해. 레네 포커싱해.
레네카테 궁 썼어.
오케이.
나 죽었어.
유나라 잡았어. 유나라 잡았어.
나 형도 좀 봐줄게.
앞에 앞에 뚫어 뚫어 이제.
세주 노플, 세주 노플.
아리 끌었어. 나이스.
잡았다.
라인 이거 데려가. 아, 대포 라인 데려가.
아파요. 저게 무슨 어우 땡겨오고 이러면 세주아니 위험해요? 세주아니가 허무하게 걸기도 애매하죠.
이게
걸었네. 잘 걸었네요. 아, 근데 옆에 없었어요, 딜러가.
아리 Q 진짜 잘 긁히긴 했어요.
네, 잘 긁히긴 했죠.
예.
자, 플래시까지 잘 썼고요.
이거 많이
세트가 근데 들고 날랐어요. 아니, 세트가 이상록 세트.
이상록 선수 세트는 진짜 고평가돼야 될 것 같아요. 그대로 뭐 지제가 나올 것 같아요.
그대로
이게 제가 매번 생각을 하지만 결국 이 팀 양쪽 팀은 bottom 라인전, bottom 리드가 근본이에요.
이걸